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월 이십육일 월요일 묵상과 기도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의 기쁨이 오늘 우리들의 모든 걸음 가운데에 풍성하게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의 말씀은 빌립보서 이 장 오 절로부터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달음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하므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만일 너희 믿음의 제물과 섬김 위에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니 이와 같이 너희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라.
바울은 그리스도의 낮추심을 들려줌으로써 그리스도를 본받아 교회의 내적 분열을 막고 구원을 이루어가라고 권면하죠. 그럼 먼저 그리스도의 낮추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과 동등한 지위와 권리를 가지셨지만 스스로 자기를 낮추심으로써 그 권리를 포기하셨죠. 그래서 우주의 왕이신 그분이 사람의 모양으로 종으로 오셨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왜요? 이런 온전한 비움을 통해 하나님의 뜻에 따라 죄악으로 죽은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자기를 낮추신 예수 그리스도를 죽음 가운데 그냥 두지 않으셨습니다. 살리시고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셨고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스스로 지극히 낮추셨기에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지극히 높이셨습니다. 이것을 신학적으로 그리스도의 비하와 그리스도의 승귀라고 합니다. 높아지려고 한다면 반드시 낮아져야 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본받아 스스로 낮추는 삶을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낮추는 삶은 없이 높아지기만을 바라고 있지 않은가? 우리 자신을 살펴보십시다. 두 번째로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살펴보겠습니다. 빌립보 교회의 내적 분열을 막기 위해서 바울은 스스로 낮추신 그리스도를 닮아가라고 권면하죠. 그리스도는 스스로 낮추셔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신 분이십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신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담긴 복음과 진리의 말씀에 복종하는 것이요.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에게 시작된 구원을 두렵고 떨림으로 이루어가는 것이죠. 이러한 삶은 신앙 공동체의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나 되게 하며 흠없고 순전한 빛의 자녀가 되게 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교회의 분열을 막는 최선책이죠. 바울은 빌립보 교회가 이러한 교회가 되고 이러한 성도가 된다면 자신을 전제의 제물로 드리는 것도 기쁨이라고 고백합니다. 한 영혼을 그리고 교회 공동체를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게 할 수만 있다면 자신을 전제의 제물로 드려도 기쁘다고 바울은 말하죠. 이 같은 바울의 심정은 오늘 우리가 배워야 할 마음이요 자세입니다. 전제는 곡식을 빻고 갈아 고운 가루로 드리는 제사입니다. 내가 먼저 세상에 속한 나를 빻고 갈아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그 다음 그리스도를 닮아가도록 성도를 이끌도록 하십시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처럼 비우고 또 비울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높아지기만 바라고 낮추지는 않으려는 교만 가득한 저희를 용서하옵소서. 세상에 다툼과 분열이 있는 이유는 주님을 닮지 못한 까닭인데 저희 자신을 쳐서 낮추고 비우신 주님이 가신 길을 따라 걷게 하옵소서. 하여 평화의 역사가 저희가 밟는 곳마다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